자, 76세의 스님이 병원에 호흡곤란으로 실려옵니다. 거의 의식을 잃은 상태로 실려와요. 이제 뇌 CT 촬영도 해보고 병원에서 온갖 증상을 다 확인해봤는데 뭐 혈압이라든지 다 정상이에요. 근데 호흡만 떨어져 있어요.
아.
아니 왜 이러지? 라고 하다 일단 인공호흡을 시키죠. 시간 지나니까 이 스님이 뭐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정황을 보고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니까 등에 어떤 파스, 공식 용어는 패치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진통제 패치가 붙어 있는 거예요.
네.
평소에 신경통이 좀 있었거든요.
네네.
자, 또 하나의 사건. 53세 여자 환자가 저산소증을 보여가지고 병원에 실려와요. 거의 사망 상태였어요. 근데 어쨌든 살려냈어요. 살려내가지고 경위를 알아보니까 자기 동생이 자기한테 좋은 패치를, 파스를 10장을 줬다는 거예요.
또 패치네.
네, 패치네.
자, 이 두 환자가 공통적으로 썼던 패치가 무엇일까요?
아, 뭘까 대체?
자, 그 정체를 공개하기 전에 영상을 하나 좀 봤으면 합니다.
잠깐만, 뭐야?
영화예요?
잠깐, 이거 좀비 영화 같은데?
아, 영화 같다 진짜.
원래 낮술하면은 저 정도.
근데 술에 취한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저거는.
이 거리는 좀비랜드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필라델피아 켄싱턴 거리입니다.
아?
미국이군요.
많은 사람들이 마약을 복용하고 그 마약 때문에 이렇게까지 상황이 악화된 거예요.
끔찍해.
경찰도 단속을 못 한다고 해요.
왜요?
마약 중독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단속이라든지 어떤 재활 같은 게 거의 불가능할 상태에 이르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이 거리에서 굉장히 많은 마약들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마약이 바로 좀비 마약이라고 이제 별명이 붙어 있는 펜타닐이에요.
아, 펜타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사례, 병원 스님, 76세 스님, 53세 여자 환자들 전부 다 펜타닐 패치를 붙여서 그렇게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이 스님이 어떻게 이 패치를 붙였는가를 봤더니만 그런 거예요. 평소에 신경통이 좀 있었거든요. 어깨 쪽에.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어하다가 어느 날 지인이, 암 환자예요. 암 환자인 지인이 제가 쓰는 파스가 진짜 좋다, 이거 한번 써보라라고 권해준 거예요. 굉장히 좋은 의도로 권해줬습니다. 근데 그 스님은 아무 생각 없이 파스니까 한 2장 정도 붙인 거예요. 그러고서 그 다음날 바로 그냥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네, 펜타닐 파스. 작아요.
트란스데르말 그거 피부로.
맞습니다. 네, 피부로 바로 들어간 거죠.
근데 그램 앞에서 있는 게 엄청 작은 것 같은데?
마이크로그램이에요. 마이크로그램.
마이크로그램이죠.
굉장히 적은 양, 마이크로그램을 조절합니다. 이 파스 같은 경우에는 붙이면 14시간 정도 있다 효과가 나타나요. 한번 붙이고 나면은 3일간은 효과가 지속이 되고요.
3일 동안?
3일 동안 통증을 못 느끼는 거예요. 얼마나 편해요. 하나 붙이기만 하면 끝이에요. 3일간. 뭐 알약 먹을 필요도 없고 주사기 꽂고 있을 필요도 없고 너무 편한 거죠.
네.
하지만 부작용도 그대로 똑같이 가지고 있죠. 펜타닐은 효과가 몰핀 한 100배 정도 돼요.
네.
100배요?
그럼 부작용도 또 100배.
부작용도 100배예요.
너무 위험하다.
자, 펜타닐은 중독성이 굉장히 강해요. 펜타닐에 중독이 되면은 일단 뭐 구역질도 나타나고 호흡 억제, 그리고 다른 마약들에 비해서 근육 경직도 심해져요. 근육을 제대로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좀비처럼 이렇게 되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비처럼 이렇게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기분은 잠깐 좋아집니다. 잠깐 좋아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도 내성 생겨서 다시 안 좋아져요. 그래서 더 많은 양을 복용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호흡마비가 와가지고 죽을 수도 있죠.
예?
아, 진짜 너무 소름 돋는다.
아이.
치사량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타이레놀 1일 권장량이 하루 8알 이상 먹지 말라, 8알까지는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펜타닐은 얼마 정도 될까요?
그죠? 아까 모르핀의 100배라 그러셨으니까.
네.
타이레놀이 4000mg.
예.
100배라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400g?
40?
40?
아니야, 근데 그거면은 선생님 문제 안 냈겠죠?
맞.
아.
100에서 저는 타협 보겠습니다. 100mg 한번 수줍게.
네. 예, 너무, 너무 그냥 막 짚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50ml?
펜타닐 치사량이 2mg이에요.
미리그램?
네, 2mg은 재기도 힘들어요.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은, 제 아들이 7살이거든요. 아들이 어느 날 잠에서 깼어요, 아침에. 제가 딱 봤을 때 애 눈에 눈곱이 좀 껴있네요. 2mg 정도 되겠다.
그럼
네.
진짜 말 그대로 눈곱.
네, 진짜 눈곱이에요.
저 뭐죠?
잠깐만. 이 정도라고요?
네.
저게 연필심인 거죠?
네.
여기
저 진짜 눈꽃만큼인 것 같은데?
저 후 불면 바로 날아가는.
그러니까 재기도 힘들 정도의 양으로 사람들을 죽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와.
펜타닐 처음 만들었을 때는 주사제로 개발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주사제 말고 좀 다른 형태도 나와요. 굉장히 미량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하다가 캔디 형태로도 만들어요.
캔디?
우와.
네, 이게 초기에 나왔던 펜타닐 캔디고요.
아.
통증 심한 환자라든지 수술 환자라든지 무통분만 제왕절개 같은 경우에도 펜타닐을 씁니다.
아니, 저는 자연분만으로 했는데 무통주사는 사실 그 자궁문이 3cm가 열려야 맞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되게 기다리면서 맞는데 이걸 맞으면은 거의 일어나서 춤출 수 있을 정도로 그 아픔이 싹 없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바로.
네.
진통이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 별 보일 정도로.
그쵸. 네.
근데 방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걸 들으니까 왜 무통주사를 맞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아니 근데 출산이 고통이 엄청나니까 이건 올바른 용도인 거죠. 올바른 용도인 거죠.
그 이후로 뭐 이런 마약성 진통제 생각이 나시던가요?
아니요, 굳이 맞을 일이 없죠. 아기가 나왔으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최근에는 이제 무통분만 할 때 펜타닐 이외에 다른 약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소율 씨가 주사를 맞았을 때는 어떤 약을 맞았을지는 이제 짐작은 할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통증이 심한 사람들이 펜타닐을 맞았다고 해서 바로 중독되는 거 아니거든요.
중독은 없었어요.
그쵸?
중독은 없었어요.
<laughs> 평소 그냥 고통이 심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그냥 상쇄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그런 물질을 찾질 않아요.
맞아.
그게 별 문제 없이 쓰던 약이에요. 1970년대, 80년대 그렇게 별 문제 없이 썼어요. 그런데 펜타닐보다 더 센 펜타닐 유도체들도 있거든요.
또 더 센 게 또 있어요?
왜 자꾸 진화하는 거야, 마약은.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왜?
그 위험한 마약을 그런 약들과 섞어 쓰는 거예요. 그냥 계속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갈망. 그거를 끊어내지 못하고 더 강력한 물질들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동물성 의약품도 있고 빨리 배설되는 그런 약들도 있고 다양한 펜타닐 유도체들이 있고 잘 쓰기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펜타닐 맛을 본 사람들이 이런 펜타닐 유도체에 손을 댄다는 거죠.